네, 안녕하세요. 개퀴초코입니다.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한동안 영상을 못 찍은 점은 일단은 진짜 죄송하고요. 제가 왜 이렇게 많이 못 찍었냐면, 일단은 첫 번째는 막 설 연휴 그런 거 한다, 한다고? 아, 아무튼 그게 이- 설, 설날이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준비 좀 한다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고, 그 다음에는 막 제가 이제 중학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갈 준비한다고 못 찍었고, 그리고 마지막이 제일 커요. 일단 제가 찍으려는 마음이 정말 많았는데, 근데 폰의 용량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제가 드디어 용량이 부족한 점을 알, 알았어요. 어, 사진 문제가 아니라 제가 어플을 좀 많이 깔았더니 용량이 좀 부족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그렇게 많이 삭제해가지고 다행히 영상 찍게 되었고요. 일단 오늘 찍을 거는 어, 잡담이 좀 <laughs> 많았네요. 일단은 제가 어제 윙윙님, 윙윙님이 지금 디아이와이를 판매하는 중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윙윙이랑 잠깐 만나가지고 제가 디아이와이를 한 개 샀는데, 윙윙이가 워낙 디아이와이를 잘 만들잖아요. 저는 똥손이지만. 근데 지금 여기에 주소가 적혀있거든요. 뒤에 이렇게 여기 앞에는 안 적혀있는데 이렇게 포장해서 왔고요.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여기가 주소가 적혀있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안전배송 스티치 돔송이가, 돔, 돔송이래. 돔송이 이렇게 붙어있고요. 근데 여기가 제 주소가 적혀있어요. 어, 일단은 앞, 여기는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받아요. 개퀴초코님. 그 밑에 제 주소가 적혀있는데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에 이렇게 아이고 뚱이가 그려져 있는데 아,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디아이와이를 한 개밖에 못 샀는데 나중에 된다면 더 많이 사려고 해요. <laughs> 만약에 판매를 한다면. 이렇게 두께샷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테이프로 잘 돼서 왔고요. 이렇게 오피피 봉투에다가 이렇게 포장해서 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디아이와이랑 덤들이 들어있는데 제가 먼저 뜯어봤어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일단은 요거를 요거였나? 요거였나? 모르겠네. 아무튼 어머, 아니야. 나 얘로 뜯어야 되겠어.
진짜 wrapping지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속샷 두 개가 들어있고요. 빈샷 이렇게 예쁜 꽃 wrapping지에다가 접어서 왔고요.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정말 푸짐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일단 이거는 디아이와이인데요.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뒤에는 체크리스트가 적혀있고요. 체크는 나중에 만들 때 체크를 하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 어, 되게 예쁘게 포장이 돼 있네요. 우르르샷이 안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일단 이거는 레진, 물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수제 경화제, 물감, 어, 새지 않고 잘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시리얼 만들 거 천사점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제 그릇인데 똥컬은 아닌 것 같네요. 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섞을 것, 섞을 곳 이렇게 들어있고요. 네, 이렇게 디아이와이, 시리얼 디아이와이를 샀고요. 가격은 천삼백 원, 어, 천삼백, 천삼백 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공용 오피피에다가 되게 예쁘게 왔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덩을 소개할 건데요. 소소하게, 이게 무슨 소소한 겁니까? 맞죠? 푸짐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우르르샤 또 안 되네요. 일단은 이거는 윙윙이 쿠폰, 쿠폰 두 장 줬고요. 열 개 모으시 선물 두 개가 있는데 빨리 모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엄청 신사탕인데 제가 정말 좋아해요. 윙윙이가 있어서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학교에서든 뭐 만나면 뭐 선물 줄 때 이게 많이 들어있었는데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거는 여기 얼음 표현제, 그리고 여기는 와플이, 와플 베이스랑 붕어빵 베이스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힌스? 어, 완전 귀여운 거 봤어. 어머, 이렇게 토끼 이게 테이프로 되게 맞는데, <laughs> 어, 되게 맞대. 어, 이건 뭐지? 양인가? 어, 귀엽다. 어, 고양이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꽃도 왔고요. 어, 진짜 예쁘다. 완전 대박. 이렇게 많은 인스들이 잘 왔고요. 인스, 인스. 동동. 일단 요거는 영수증인데요. 영수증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수증에는 판매자 윙윙, 구매자 개퀴초코, 배송 방법은 저희는 직거래로 배, 아니, 받, 제가 받았고요. 그리고 구매 물품은 시리얼 디아이와이, 금액은 천삼백 원. 그리고, 그리고 구매 너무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흥거해봐요. <laughs> 덤은 소소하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이쁜 꿈 만드세요. 라 적혀있네요. 음, 덤이 소소한다는 거는 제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짐해. 너무 푸짐해. 네, 이렇게 덤들도 정말 잘 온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대박. 네, 이렇게 잘 왔고요. 어, 제가 오늘따라 말실수를 진짜 많이 했는데요. 그 점은 웃음으로 받아들이시고 이렇게 예쁜 랩핑지도, 랩핑지, 어머, <laughs> 죄송합니다. 랩핑지도 되게 잘 왔고요. 나중에 또 샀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잘 왔고요. 일단 제가 또 제가 플리비한테도, 어, 디아이와이 구매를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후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돈 주고 사는 거지만 제가 이득인 것 같은. <laughs> 아무튼 포장은 아직 안 이렇게 디아이와이를 구매를 해보았고요. 네, <laughs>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서 좀 많이 더듬고 제가, 제가 좀 어색해가지고 그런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윙윙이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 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개퀴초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